안녕하세요, 진한입니다. 오늘은 수도권 신도시 정책을 지적하려고 경기도 고양시를 살펴보겠습니다. 일산 신도시부터 지도로 표시하자면 초기에 일산은 이 정도 크기였는데요. 지금은 더 넓게 개발돼 있죠. 현재 고양 인구가 백만 명이 넘은 것도 일산 덕분이라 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일산은 단점도 있는데요. 서울과 멀어서 출퇴근이 힘듭니다. 기업이 많은 강남과 접근성은 떨어지고 그나마 광화문과 여의도 출근이 괜찮은데 차로 출퇴근하면 정말 미쳐버리죠. 강변북로가 매일 막히니깐요. 일산에서 여의도는 차로 가면 삼십 분인데 길 막히면 두 시간도 걸리는 곳입니다. 그럼 왜 이렇게 먼 곳에 지었을까요? 추측해보면 아파트를 저렴하게 공급하려니 먼저 땅값이 싸야 했을 겁니다. 당연히 서울과 멀수록 땅값은 저렴하죠. 또한 당시 신도시는 서울 확장보단 또 다른 서울을 만드는 게 목표였기 때문에 아예 서울과 떨어진 도시를 만들고 싶었겠죠. 하지만 예상과 빗나간 결과가 됐습니다. 일산은 일자리보다 아파트가 더 생기고 사람들은 다 서울로 출근하거든요. 물론 방송 관련 기업을 이전하고 킨텍스도 짓는 노력을 했지만 자족 기능은 여전히 부족해 보입니다. 그렇다고 아파트가 잘 팔리는 것도 아닌데 여기 일산 제니스는 미분양 문제가 심각했고 두산건설이 상장 폐지된 원인으로 꼽습니다. 이렇게 신도시에 부족한 게 있다면 단점을 보완하면 좋겠지만 오히려 정부는 일산과 서울 사이에 신도시를 만드는데요. 여기는 화정지구와 능곡지구입니다. 심지어 택지개발은 일산과 비슷한 시기였고 그렇다 보니 도시의 기능이 분산됐습니다. 이런 도시를 다핵도시라고 하는데요. 고양은 이런 다핵도시라서 상권과 행정력이 한 곳에 집중되지 못하는 문제가 생기고 일산과 덕양구 사이에 지역 갈등도 있습니다. 일산 입장에선 서울과 더 가까운 곳에 신도시가 생기면 본인 동네가 죽어버리겠죠. 덕양구 입장에서도 일산이 일기 신도시라서 혜택을 받는 게 기분 나쁠 수 있습니다. 최근에 고양시청을 일산으로 옮기는 걸 두고 양쪽이 갈등을 빚고 있습니다. 이런데도 정부는 고양의 신도시를 정하는데 사실 고양만큼 좋은 곳이 없죠. 서울과 가까우면서 평지가 많은 도시라 아무데나 신도시를 지정하면 그만인데요. 아무리 그래도 위치가 참 속 터집니다. 덕은지구는 고양이지만 서울 바로 옆인데 사방이 꽉 막혀 있습니다. 그나마 옆이 상암동이라 접근성은 좋지만 고양과는 연담화가 불가능한 지역이죠. 위에 있는 향동지구도 비슷한 모양인데 산으로 둘러싸여 섬이나 다름없습니다. 저는 이런 개발 방식을 지적하고 싶었습니다. 평소에 유튜브나 뉴스를 보면 신도시 정책을 마냥 반가워하더라고요. 새로 신도시가 생기면 그저 빈 땅이 개발돼서 좋은가 본데요. 하지만 이렇게 중구난방으로 개발하면 도시가 하나로 뭉치지 못하죠.
이곳은 삼 기 신도시에 포함된 창릉 신도시가 있는데요. 여긴 군부대를 이전하며 만드는 신도시라 규모도 상당히 큽니다. 삼 기 신도시를 발표할 당시는 부동산 시장이 상승세여서 기대감을 받았는데요. 지금은 전망이 어둡습니다. 이곳에 사전 청약을 받았던 사람들이 취소하고 있다는 소식이 들립니다. 당연히 여기서 먼 곳보단 서울과 가까워서 땅값이 비싸니 아파트 가격이 비쌀 겁니다. 신도시인데 집값이 비싸면 그것도 문제겠죠. 게다가 지도에서 보이는 일산과 덕양구 사이 이 빈 땅에 역세권 개발을 하려는데요. 여기 대곡역은 무려 다섯 개 노선이 다니는 그야말로 미친 환승역이 돼버렸습니다. 이 주변은 그린벨트로 묶여 있었는데 여기를 풀어 신도시를 세울 예정입니다. 이러면 또 고향의 기능만 분산되고 서울로 출근하는 사람만 많아질 텐데 그걸 의식해서인지 대곡역 개발은 지식융합단지를 중심으로 이뤄진다고 합니다. 그래도 뭐 결국 아파트를 짓겠죠. 솔직히 허허벌판에 기업이 쉽게 오나요? 차라리 산업단지를 짓는다면 모르겠습니다. 하지만 공장은 또 싫어할 거잖아요. 아니면 수도권에 부지가 필요한 기업과 신도시를 같이 개발해서 일자리 공급을 유도하는 것도 방법일 겁니다. 엘지가 서울의 마곡지구를 그렇게 개발했고 에스케이는 부천의 대장지구를 개발하고 있습니다. 사실 이렇게 얘기하면서 고향만 보고 있지만 이 뒤에 이 기 신도시인 운정 신도시가 있죠. 여긴 경기 파주시라 서울과 더 멀어지는데 어떻게 서울로 출근하라고 만든 건지 국토부 직원의 머리를 해부하고 싶습니다. 운정은 지티엑스 떡밥 하나로 아파트를 늘렸고 지금은 지티엑스가 개통돼 교통은 모르겠네요. 이 위는 카카오 맵에선 보이지도 않는 게 북한과 접경지역이라 그런 건데 이런 곳에 신도시를 정한 것도 이상합니다. 어쨌든 지도를 보면서 정부의 신도시 정책을 지적해 봤는데요. 물론 완벽한 방법이 있다고는 할 순 없지만 그래도 계획적으로 개발해야 하지 않을까요? 이렇게 개발하면 난잡한 도시가 될 뿐입니다. 그럼 이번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